마곡사는 충청남도 공주시 사곡면 운암리 태화산 자락에 위치한 대한불교 조계종 제육교구 본사로 한국 불교와 문화유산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이 사찰은 육백사십 년 백제 무왕 사십일 년에 신라의 고승 자장 율사자장가 창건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후 고려 명종 때 보조 국사진울 스님이 중수하였고 범일대사와 도선국사, 각순대사 등도 사찰의 재건과 보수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곡사는 오랜 세월 동안 여러 차례 중창과 보수를 거치며 조선시대에도 세조가 방문해 영산전이라는 사액을 내린 바 있습니다. 현재는 대웅보전보물 제팔백일 호, 대광보전보물 제팔백이 호, 영산전보물 제팔백 호, 사천왕문, 해탈문 등 다양한 전각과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오 층 석탑보물 제칠백구십구 호, 범종, 괴불 세조가 타던 연 청동향로 등 다양한 성보가 전해집니다. 마곡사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도 등재되어 있으며 한국 불교와 건축, 예술, 민간 신앙의 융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찰입니다. 마곡사의 보련 전설. 마곡사에는 조선 세조와 매월당 김시습에 얽힌 유명한 전설이 전해집니다. 세조가 김시습을 만나기 위해 보련임금이 타는 가마를 타고 마곡사를 찾았으나 김시습이 세조의 폭군 행적을 이유로 만나주지 않고 자취를 감춥니다. 세조는 김시습의 높은 절개에 감탄하며 시습이가 나를 버리는 불당 앞에서 어찌 내가 보련을 타고 가리하고는 자신이 타고 온 보련을 마곡사에 남기고 떠났다고 전해집니다. 이 전설은 김시습의 절의와 불사이군 두 임금을 섬기지 않음의 정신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창건과 중창에 얽힌 이야기. 마곡사의 국사당에는 사찰의 역사에 중요한 네 명의 고승, 즉 자장, 도선, 범일, 지눌의 영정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이들은 마곡사의 창건, 중창, 재건에 각각 큰 역할을 했으며 고려시대에는 보조국사 지눌이 폐허가 된 사찰을 재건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또한 신라 말부터 퇴락된 절을 다시 일으킨 이들의 업적이 마곡사의 전설과 역사에 깊이 남아있습니다. 마곡사와 김구 선생의 인연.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이자 독립운동가인 백범 김구 선생과 깊은 인연이 있는 사찰입니다. 김구 선생은 천팔백구십육 년 명성황후 시해에 대한 분노로 일본인 장교 스치다를 처단한 이른바 치아포 사건 이후 체포되어 인천형무소에 수감되었다가 천팔백구십팔 년 탈옥한 뒤 도피 생활 중 마곡사에 머물렀습니다. 마곡사는 한국 불교사와 민간 신앙 그리고 충절과 절의의 상징적 의미를 모두 간직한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